이백삼십팔, 이백삼십일 번 여기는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왜냐하면 여기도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이기 때문에 평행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수직하게 선을 하나 내리면 여기 안에 있는 애가 직사각형이 된다고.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가 오에이의 길이가 이라는 걸 알아. 그러면 에이큐와 오피의 길이를 구해서 그 차이를 구하면 요 길이가 나온다고. 일단 에이피와 음, 에이큐와 오피의 길이를 먼저 구하겠어. 먼저 오피의 길이를 구하는 거. 점 영 영하고 얘하고 거리를 구한다고. 자, 그러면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있잖아. 루트 삼의 제곱 사의 제곱 하고 어떻게 하랬지? 영하고 대입하면 되는 거야. 영, 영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얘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이니까 구하고 십육 하면 이십오니까 오분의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십오는 십오로 나와서 삼. 그럼 요 길이가 삼이 된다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에이큐의 길이를 구할 거야. 여기는 지금 오피였고. 자, 그러면 이제 어, 누구의 길이? 에이큐의 길이를 구할 거라고. 에이큐의 길이. 자, 에이큐의 길이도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하는데 어, 봐. x의 계수 삼이니까 삼의 제곱, y의 계수 사니까 사의 제곱 하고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이 영을 대입한다고. 이 대입하면 육, 영 대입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네. 그러면 밑에 있는 애 분모가 오라는 거 아까 했고 어, 육, 십오니까 구잖아. 어, 절대값 씌웠으니까 오분의 구라고 나온다고. 자, 그러면 이제 삼하고 오분의 구하고 차이가 요, 요 길이는 뭐야? 삼에서 오분의 구를 빼면 되잖아. 그러면 오분의 십오 빼기 어, 오분의 육인가? 그치? 어, 그러면 요 길이가 오분의 육이 나오네. 자, 그럼 우리 피큐의 길이는, 피큐의 길이는 지금 구한 여기가 오분의 육이고 여기가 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지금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피큐가 될 거니까 피타고라스로 하면 이, 이, 사 마이너스 이건 뭐야? 이십오분의 삼십육 하면 얘가 피큐의 제곱일 거니까 피타고라스로. 그럼 얘는 이십오분의 뭐야? 사 하면 백인가? 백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삼십육. 이십오분의 삼십육 하면 백에서 삼십육 빼면 육십사. 얘가 뭐야? 피큐의 제곱이란 말이지. 그러면 팔, 오, 오분의 팔이네. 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심플하겠다.